요게 속 빠집니다. 반갑습니다. 쓰리가마입니다. 자, 오늘은 골드윙 엉덩이 시트 탈거하는 방법을 찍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배선 작업을 하나 할 게 있어서 탈거하는 김에 또 요거 시트 탈거하는 방법도 같이 영상을 이렇게 한번 찍어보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 있고 또 모르는 분들은 모릅니다. 하여튼 모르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위해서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골드윙 제가 지금 탄지 좀 몇 개월 되진 않았는데, 보고만 있어도 행복합니다. 진짜 골드윙 최고입니다. 일단 시트를 탈거하기 위해서는 옆에 사이드 가방을 열어주셔야 돼요. 사이드 가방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요 카바를 먼저 분해를 해줘야 됩니다. 여기 딱 홈이 있거든요. 홈이 살짝 넣고 당기고, 옆에 이쪽에 살짝 밑에 당기고, 위에도 락이 걸려 있거든요. 살짝 당겨서 빼시면 됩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가 걸려 있습니다. 이렇게 떼고, 그 다음에 육각 렌치, 육각, 요거 6mm짜리가 사용돼야 합니다. 또 제가 일단 영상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 자, 요 밑에 보면은 요 있죠? 요거를 풀어줍니다. 안 풀리면은 육각 렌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상이 한번 딱 매끄럽게 가야 되는데 매끄럽게 못 가고 있는 점. 자, 다시 육각 들고 왔습니다. 이걸로 이게 좀 그지 같네. 돌리기가 좀 애매하네요. 육각 이걸로 하기는 조금 그렇네. 렌치가 여기 딱 들어가서 이렇게 돌리기가 애매하네요. 그러면은 뭘 써야 되냐? 없는데? 없다. 아, 이럴 때 또 좋은 방법이 있죠. 자, 이럴 때는 자, 요거 꽂고 몽키 있죠? 몽키를 잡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이렇게 빼줬습니다. 그리고 자, 반대쪽도 이쪽으로 할까? 자, 반대쪽도 뭐 방법은 똑같습니다. 어디 갔노? 가방 열고 카바 이쪽에 위에 이렇게 하면은, 요거는 제가 따로 뭐 하나 앞전 차도 어이구 달아놓은 거라서. 그리고 배터리 위치는 이쪽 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게 똑같은 자리에 누가 이렇게 세게 쪼아놨지? 내가 앞전에 풀긴 했는데. 자, 이렇게 탈거를 하면 됩니다. 자, 양쪽을 지금 풀었습니다. 양쪽을 풀고 난 뒤에 다시 이쪽으로 와서, 자, 풀고 나서 요 양쪽 요쪽을 들어줍니다. 그러면 톡 빠지거든요. 그러면 살짝 앞으로 열어서 쫙 쫙 시트를, 아이고, 아니야. 탈거합니다. 탈거하면은 안 들어져요. 왜 안 들어지느냐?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이 여기에 열선 시트 올라간 여기에 걸려 있어요. 그럼 풀어서 빼줘야 돼요. 이렇게 빼줘야 요게 톡 빠집니다. 이렇게 빠집니다. 이렇게 빼면은 탈거가 완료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꼽는 거는 당연히 역순이겠죠. 역순이니까 꼽을 때는 다시 또 똑같은 방식으로 꼽으시면 됩니다. 이제 배선 작업을 좀 하고 저는 다시 나중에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댓글 남겨주시면 또 쓰리가마가 아는 선에서 또 한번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